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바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네 눈 속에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찔까 염려하라. 이 시간 비판하지 않습니다는 제목으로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침 미명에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일주일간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렸던 주일예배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저들이 이 자리에 온 것은 세상의 어떤 지식이나 세상의 어떤 말을 듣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오직 생명의 말씀이신 영원한 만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덧입은 그 복음을 듣고자 이 자리에 나왔사오니 성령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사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뿌려질 때 우리의 마음속에 이 말씀이 온전히 깨달아 알아질 수 있도록 아버지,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가 하나님의 인격과 하나님의 지정의를 닮아가는 예배의 시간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성령님 환영합니다. 우리 가슴에 충만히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나를 지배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박수.
여러분 일주일 동안 어디 가서 이렇게 큰 소리 칠 기회가 있었어요? 없잖아요. 그죠? 매일 전화에 시달리고 업무에 시달리고 집에 오면 또 시달리고 그런, 여기서 외칠 때 큰 소리 외치면 지금까지 중요한 건 이 설계를 잘하신 분이 참 지혜가 있는 것 같아요. 한 번도 제가 알기로는 민원을 받지를 못했어요. 여기 주위 사람들로부터 교회를 아주 잘 지은 것 같아요. 열심히 여기 드럼을 때려 두들겨도 또 여기서 또 서신 분이 아무 찬양을 크게 해도 한 번도 하나님이 다 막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아멘? 축복된 장소입니다. 근데 여기서 아멘 할 때 아멘 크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면 내가 비록 비몽사몽간 했다 할지라도 여러분, 여러분의 아내에게 우리 남편에게 생전 안 한 말, 여보 사랑해. 아, 이 양반이 생전 안 한 소리는 어젯밤 술 잘못 먹고 오늘 그러나 그 말을 들은 그 아내는 그래도 고마운 거예요. 기쁜 거예요. 그러니 우리 하나님 아버지, 그래 네가 나를 사랑한 줄 알아. 비몽사몽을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거를 들어주신다. 아멘. 아멘. 예, 좋은 거니까 사랑합니다는 절대로 싫은 말이 아니에요. 그죠? 절대로 필요한 말이고 절대로 사랑받는 말이니까 사랑한다는 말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제 비판에 대해서 이렇게 주제가 그렇게 나와 있어요. 참 어려운 말입니다. 그죠? 비판은 뭐냐? 1절에 보면 비판을 받지 않으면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한 그 비판은 너희가 비판을 받을 너희 헤아리는 예수님이 쭉 가시다가 이 모든 것을 다 하시리라. 너에게 축복을 주시리라. 들에는 들풀들도 하나님 다 아끼시고 계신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시면서 그러다 갑자기 비판하지 말라로 갑자기 대화의 주제가 바꿔져 갑니다. 계속해서 산상수훈의 말씀이에요. 지금 계속 산상수훈, 산에서 산에서 전하는 말씀, 받아들이는 말씀이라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산상수훈 그러면 마태복음 5장 그것만 국률이 그 생각인데 계속해서 지금 산상수훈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뭐예요? 오늘 지금 2000년대 갈릴리 바닷가에서 여러분 산상수련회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비판. 저 사람은 뭐, 예서 요즘 말을 하잖아요. 이 사람이 성명서 발표하면 이 사람이 성명서하고 막 서로 이렇게 막 서로 오가고 그런 거 우리는 매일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뉴스나 이런 것이 일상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배우는 것이 뭐가 있을까요? 무의식과 잠재의식 가운데. 아, 내 부모나 또 내 지인이나 어떤 또 조직에 대해서 뒤돌아서서 우리 식당에 뒷담화하는 거 참 많아요. 뒷담화, 처음에는 옛날에 뒷담화가 뭔 뜻인지, 뭐 뒤통수 치다 보면 처음에는 못 알아먹어서 이 말을 내가 몇 년 전에 알아먹었냐. 2013년도 알아먹어서 어떤 친구가 뒤통수 친다, 뒷담화한다고 해서 저 뜻이 뭐지? 뒤에서 날 욕한다는 말은 내가 많이 들었는데 나중에 보면 그 말을 그렇게 표현을 하다는 걸 저는 알았어요. 얼마나 둔한 사람인지 몰라요. 근데 그래, 우리 쉽게 말해서 우리 요새 유행하는 말로 요새 젊은 세대들은 MZ, Z세대도 어떻게 말하는지 모르지만 뒤통수 친다, 뒷담화한다, 하지 말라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 이 뜻은, 원래 뜻은 이 헬라의 원뜻, 예수님 말씀하시는 원뜻은 결정하다, 심판하다, 재판하다 이런 뜻이에요. 또 더 깊이 더 영적으로는 정죄하다. 너는 재판장이 말하는 언어에게 깊이 의미는 피고 A는 집행유예 1년에 징역 3년을 처한다. 피고 B는 징역 3년에 처한다. 이 재판장이 하는 말을 지금 여기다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죄를 범했을 때 그 형량에 맞게끔, 그 제목에 맞게끔 형량을 때리는 것을 말한다 이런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여기서 갑자기 비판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정죄하지 말라, 재판하지 말라. 그 사람에게 너는 죄인이다. 쉽게 말해서 넌 여기서 왜 이런 말이 나왔냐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그렇게 했어요. 뒤에 보면은 여기 5절에 딱 결론은 딱 가거든요. 외식하는 자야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처럼 현재 너희들이 종교 지도자들하고 하나님 말씀 율법을 많이 알고 있다고 하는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너희들에게 뭐라고 말하냐? 너는 그렇게 하면 안식일을 안 지켰기 때문에 하나님 자녀가 아니야. 너는 그렇게 했기 때문에 너는 하나님의 벌을 받고 너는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고 너는 복을 받을 수 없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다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다녔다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들처럼 너희들도 닮지 말라. 닮지 말라. 왜냐? 그걸 하면은 안 된다고 말씀합니다. 여기 뒤에 볼까요? 왜냐하면 2절 시작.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임이라.
예. 그러면 그 비판하는 사람들의 어떤 사람인가, 그 사람들의 속성을 어떤 가지고 있냐. 먼저 3절부터 해석하고 2절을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그렇게 비판하고 그렇게 정죄하고 너는 하나님 백성이 아니야. 너는 출교를 당해. 너 그렇게 하면 너는 돌에 받아 죽어야 할 놈이야. 이렇게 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니까 4절에, 3절에 보면은 결국은 뭐냐. 3절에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요만한 먼지만한 것인데 그렇게 저렇게 특징을 비판을 하고 하는 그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들 특징 공통점들이 보니까 예수님 보시니까 오히려 상대의 눈 속에 있는 티는 요만한데 티라면 먼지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비판하는 사람들을 보니까 들보가 들어있더라. 집을 지을 때 기둥을 말하는 거잖아요. 받침대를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엄청난 더 큰 죄를 엄청난 하나님 앞에 나쁜 생각을 가지고 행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공통점이더라. 그러면서 그들을 비판하고 있는 거. 누구를? 애식하는 자를 5절에. 그죠? 애식하는 자, 이건 바리새인 서기관들을 말을 꾸미고 하는 자, 그러는 척하는 자, 6장에 나오는 것처럼 선을 행하고자 하는 자, 나는 금식을 일주일에 3번 하니까 나는 이렇게 경건한 척하는 사람들을 오히려 그 사람들이 더 죄가 많더라. 예수님이 결론을 내리신 거예요. 우리 저 꼬마들 여기서 아주 아름다운 것을 지금 일주일 좀 준비하고 있어. 2주 전부터 제가 오늘 말씀은 제가 딱 30분에 끝내겠습니다. 12분만 여러분들 귀를 좀 기울여 주십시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A와 B가 나와서 어떤 주제에 대해서 서로 간에 논평을 하고 이것은 비판이 아니에요. 건설적인 거죠. 서로 비교해서 네가 네 학문과 네 이론은 이런 점에서 이렇게 했다. 이런 것은 그것은 비판이 아니에요. 그러나 일반적으로 자기는 그렇게 죄가 많으면서 잘못이 많으면서 상대에 대해서 돌아서서 계속해서 이렇게 심지어는 불러놓고 서기관 앞에 길 가다가 당신 지금 뭐요? 지금 안식일날 지금 돌아다니게 돼 있어? 당신 좀 가. 이렇게 하는 사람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상처받을까요? 여러분 길 가다가 여러분 지적받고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어떤 조직 내에서 하면 얼마나 기분이 좀 나빠요. 그렇죠. 진선적으로 나는 지선적인 성격이기 때문에 나는 뒤끝이 없어. 그런데 상대는 상처를 받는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심지어는 그 단체에 뭐 배로 와가지고 안 나와버려. 심지어는 교회에서도 그런 말을 들으면 이제 뭔가 교회에 관심을 가지고 예수님에서 조금 은혜를 받고 있는데 그런 공격을 받으면 나 그 집사님 때문에 교회 안 나가. 실족당하고 결국 뭐예요? 연장 멘트로 죽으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말이, 저도 오늘 예를 오늘 말씀을 예를 들어서 예배 끝난 다음에는 한번 어떤 것은 내가 이 말을 안 했어야 되는데 어떤 것은 이걸 꼭 안 했어야 되는데 내가 했으면 상대가 들었을 때 어떤 혹시나 시험 들지 않을까 그렇게 고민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그때는 제가 나 자신을 성찰을 하지만 두 번째는 어떤 생각하냐면 아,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덮어주시옵소서. 혹시 어떤 사람 내 말로 해서 상처받다 이미 던져져 버렸잖아요. 다시 잡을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 나 그 뜻으로 말한 게 아닌데 예수님의 보혈로 그 사람의 마음을 덮어주시옵소서. 이렇게 저는 하나님 책임지시도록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반드시. 그리고 내 죄를 내 입술을 하나님 하나님 필요한 말씀만 이제 강단에서 다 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인간적인 말은 하나님 항상 내가 하고 나서 인간적인 말 했던 걸 자꾸 생각나겠죠. 후회를 참 많이 하는데, 예. 그러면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4절에 그 사람에게 너가 훨씬 더 부정하고 죄악된 것들이 많은데 어찌하여 너의 형제, 너의 형제는 뭡니까? 너 형제란 말은 옆에 내 친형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람사의 형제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하면 티를 빼게 하려 하느냐. 그러면서 그렇게 비판한 사람들을 향하여서 5절에 이렇게 합니다. 시작.
의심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갈퀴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여기서 내 눈 속에서 들보를 하나님 말합니다. 예수님이 먼저 너희 들보를 빼라. 두 번째는 그 다음에 뭐예요? 그 후에야 네가 정죄했던 그 사람이 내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내가 뺀다는 말이 아니에요. 이 말은 뭐냐면 내가 경건하게, 내가 거룩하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너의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내 엄마가 마음 뜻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한 두 번째 너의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이게 선지자의 율례의 강령이라. 이게 가장 으뜸되는 말씀이다 하고 듣고, 하나님, 내가 내 이웃을 내가 미워하고 싫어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더 죄가 많은데 하나님 또 내가 전번에 주일날을 어겼고 내가 하나님 앞에 도둑질, 하나님 걸 도둑질했는데 상대가 도둑질한 거 보고 내가 그 비난하고 사람들 있는 데서 그 사람을 욕을 하고 또 불러서 내가 책망을 하였습니다. 이거를 깨달았을 때, 그러면 깨달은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그 깨달은 사람은 거룩함이 나오겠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영이 다스리고 하나님 나라가 통치하는데 결국 내 속에서 얼굴빛이 드러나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말하는 것도 온유하고 행하는 것도 사랑이 넘치고 그럴 때 B라는 사람이 갈 때, 아, 저 A라는 사람은 원래 저랬던 사람이 아닌데 저렇게 아주 좋은 사람이 되었네? 그 행동을 보고 B라는 사람이 스스로 자기 눈에 티를 뺀다 이런 말이에요. 결국 이 말씀은 무슨 말이냐? 인간은 사람의 잘못을 고칠 수가 없다. 개가천선시킬 수가 없다. 인간은 너희들아 그걸 깨달아라. 하나님 40년 동안 광야에서 너희들 생각해보라. 내가 그렇게 광야에서 훈련시키고 있을 때 너희들 그리고 가나안 땅 정복, 가나안 땅 건너가 그렇게 너희들이 앞으로 가나안 땅에서 잘 살고 풍족해지면 나를 잊어버릴 것이고 이방심이 생길 것이다고 내가 모세를 통하여서 민수기에 말하고 신명기에 말하고 출애굽기에 말하는데 얼마나 말을 많이 하겠느냐.
그죠? 그렇지만 그 길로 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는 거니? 여기서 우리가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어떤 너는 구원받을 수가 없다고 그 사람을 상종을 하고 미워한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그 사람은 결국은 우리가 후회로 끝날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2절에 보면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비판하시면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으면 팥 나는 것처럼 너희가 그렇게 비판하겠다고 남을 싫어하고 할 때문에 그 사람이 사람을 통해 들었어. 다른 사람은 그 사람도 돌아서서 똑같은 욕을 먹는다. 헤아림이라는 것은, 이 헤아림이라는 것은 그 당시에 유대인 시장에서 물건을 사고 할 때 어떤 측량진 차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 차가 예를 들어서 2.5째 1규빗입니다. 이거 얼마입니다 하고 파는 그런 제도가 있는 것처럼 뭔 말이냐니, 너희가 상대에 대해서 그렇게 나쁜 것에 눈을 보고 그렇게 헤아리고 자를 측정해서 아, 저놈은 아주 부려막직한 놈이야, 용서받을 수 없는 놈이라는 그런 줄자를 가지고 됐을 때 너도 똑같이 그렇게 받는다. 누구한테? 하나님 심판대 앞에 말하는 거예요. 비판을 받는다는 것은 상대한테 받는 것이고, 헤아리면 내가 심판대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그걸 가지고 심판하시겠다 이런 말이에요. 그럼 왜 비판하지 말아야 됩니까? 왜요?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상대도 하나님의 창조물이고 나도 하나님의 창조물이고, 그런데 그 고난은 누구한테? 하나님 아버지한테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므로 비판하지 말라는 이 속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뭐가 들어있을까요? 그럼 해야 할 건 그냥 침묵으로 일관하라, 못 본 척하라, 이것도 들어있겠지만은 그래가지고 너희만큼 너희들에게 말하, 예수님 이런 말씀하신 이유는 바리새인과 생각할 비판하지 마라. 그럼 너희들은 어떻게 할 것이냐? 예수의 복음을 믿은 너희들은 결국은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12절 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도리요
예. 네가 그렇게 대접했기 때문에 너는 비판을 받는 거, 네가 그렇게 헤아림으로 대접했기 때문에 너도 그렇게 받을 것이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생략하겠습니다. 이거 비판 가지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준 말씀 한번 좀 올려주실랍니까? 네, 제가 준 말씀 차례대로 좀 올려주세요. 시작.
내가 어찌하여 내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내 형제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예, 다시 한번 비판하고, 여기서 비판 속에 업신 얘기까지 나오는 거거든요. 너는 가난한 놈, 너는 좀 지식이 부족하고, 너는 말 언변도 부족하고, 너는 신앙도 없는 거, 이런 거 다 업신과 비판이 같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업신여기는 그 사람을 향하여 우리는, 바울은 뭐라고 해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그 심은 대로 하나님께 찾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삼겠다는 겁니다. 정죄하겠다면 심판하겠다는 뜻이에요. 비판은 정죄하다, 심판하다 뜻이라고 재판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얼마나 우리가 혀를 조심해야 되는 것인가. 그 다음에 또 올려보세요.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분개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하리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알 줄로 믿고 또 넘어가겠습니다. 시작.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내린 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에게 똑같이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임할 것이다. 이런 말이에요. 비판한 사람들에게. 그 다음에 시작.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다 올렸어요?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 요거는 잠깐, 요거는 다음에 설명하고요. 이 말씀 적용시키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창세기 50장이에요. 야곱이 죽습니다. 야곱이 죽어요. 그러니까 형제들이, 10명의 형제들이 걱정합니다. 야, 요셉의 아버지, 우리 야곱이 아버지가 살아있었기 때문에 괜찮은데 틀림없이 이제 아버지가 죽었으니 우리 10명을 틀림없이 우리가 행한 죄값대로 요셉이 틀림없이 우리를 보복할 것이다. 우리를 죽여버릴 것이다. 그래가지고 감히 요셉한테 못 나가고 전해달라고 요셉한테 말합니다. 요셉이 듣고 거기서 울어요. 그 다음에 또 이걸 불안해가지고 10명 형들이 요셉한테 쫓아가요. 우리를 용서해달라고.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우리에게 이렇게 이렇게 유언을 했다. 요셉에게 전해달라고 했다. 요셉아, 너희 형들을 용서해달라고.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몰라. 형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그렇게 말버둥을 치니까 요셉이 그렇게 말하잖아요. 형들이 안심하소서. 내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뭐라고요? 그 다음에 단어 혹시 생각나세요?
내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무슨 말이에요? 그 속에는 그리고 당신들이 나를 노예로 팔아먹고 나를 갖다 갈기가 찢고 어떻게 나를 죽음의 길로 돌이켜 보낸 것이 그 심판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 나에게 있다는 말이 아니에요. 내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라고 요셉이 그 형들한테 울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인고 하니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이고 그리고 나를 먼저 이 땅 형님들 나를 먼저 이곳으로 그런 형님들이 그렇게 나를 몰살게 굴어서 그렇게 보냈지만 다 하나님이 그렇게 먼저 나를 이 땅에 보내셔서 이 날을 준비케 하였다고 하나님 구속성에서 그래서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어찌하여 이런 모든 좋으신 하나님이 선을 이루시는데 설령 내가 요셉의 국무총리로서 내가 당신들한테 심판할 수 있지만 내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 있다 이런 말이에요. 요셉이 그것은 그 이국 땅에서 그렇게 고난과 환난들 그 속에는 여보세요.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다. 자기가 요셉 총리가 됐을 때 자기 형제가 찾을 수 있었겠어요? 없었겠어요? 충분히 찾을 수 있잖아요. 애굽에 부하를 보내가지고 그 땅을 추적해가지고 야곱과 자기 형들이 살고 있는 그 땅을 추적을 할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안 했다 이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왜? 이 속에 원한이 있게 복수의 원한이 있는 거예요. 인간이라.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을 만나는 가운데 하나님 요셉의 마음을 바꾸셔버려요. 사랑의 요셉으로, 온유한 요셉으로 하나님이 그렇게 바꾸셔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만약에 요셉이 그런 국무총리 가운데 있을 때도 끊임없이 총리 가운데 있었으면서 복수의 칼을 갖다고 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요? 아마 요셉을 그렇게 축복의 자리로 앉히시지 아니하셨을 거예요. 앉혔다 할 때 중간에 폐위시켜버렸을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면, 아, 참고 참고 기다렸더니 복이 오는구나. 나에게 복수의 심판이 있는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 형제들과 우리 아버지의 이런 구사 입장에서 우리의 축복을 주셨구나. 그러면서 하나님 편에서 생각하는 거예요. 누가 줬을까요? 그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어떻게? 요셉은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막말하 자기만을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자기만을. 그런데 그 애굽에서 그런 노예 생활을 삼고 억울한 죄수 생활하는 그런 가운데 하나님 모세의 마음을 그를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밭으로 바꿔버렸다 이런 말이에요. 아멘?
네.
그러므로 우리 속에 아직 용서하지 못한 거 있습니까? 저도 있어요. 저도 있어요. 막 오늘 또 말씀을 준비하고 어제도 준비하고 그러는데 막 그 사람이 생각나가지고 하나님, 나는 아직도 거듭나지 못했지.
목사님과 다 용서하지 않으세요? 아니, 똑같아요. 여러분하고 똑같은 지정의를 갖고 있을 때 똑같아요. 감정. 배고프면 밥 먹고 싶고 돈 아이스크림 먹고 싶고 똑같아요. 다만 이것을 내가 죄인자가 얼마만큼 하나님 앞에 구하고 두드리면 이것이 중요한 것이라 이런 말이에요. 30분 돼버렸어요. 약속한 대로 그냥 결론 없이 정리 끝나겠습니다. 여러분, 2부 순서가 남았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 앞으로 미래에 나가는 저 아이들 마음껏 보시고 마음껏 박수 쳐주십시오. 우리가 하기는 그거예요. 부족하더라도 이거 부족하지 우리 눈에는. 그러나 최선을 다한 거죠. 아이한테는. 그래서 한번 마음껏 웃으시고 마음껏 박수 쳐주고, 그리고 우리는 비판 대신에 뭐예요? 기도해주고 그 약점을 긍휼해주고. 그래서 우리의 종교는, 기독교 종교는 뭐예요? 약한 자들을 강한 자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약한 자를 품어주는 것이 기독교의 종교입니다. 여러분 무당 앞에 가보십시오. 반말하고 왜 왔어? 뭐 할아버지 신이 어찌고 반말 딱딱거리고 비인격적이에요. 아니 다스리는 하수라 이러면 눈은 내 밑에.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님은 인격적 기다려주셔. 성령님 앞에 기다려주셔. 야곱의 형제들이 회개하시는 지혜를 하나님이 그 가뭄이라는 지혜를 이용해서 수십 년 동안 맺혔던 그 형제들의 마음을 하나님이 나타나고, 너 유다야, 너 루벤이야, 너 요셉을 팔아먹었지? 너는 가만히 내가 안 놔둘 거야. 하나님 그런 말씀 한마디 안 해요. 그 상황을 알게 모르게 조종해 가시고 인도해 가시면 결국은 어떤 극적인 단점에서 요셉의 그 말을 들었을 때 이 형제들의 마음속에 얼마나 우리가 큰 죄인인가를 깨달았을까요? 너희들은 용서하지 못해 이런 것보다는 그 용서로 사랑으로 품으로 요셉의 그 앞에, 아, 우리 조상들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는구나를 요셉의 역사, 대세 역사인 그 하나님을 바라봤다 이런 말이에요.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이 좋으신 하나님을 붙들고 연약한 자를 긍휼히 여기면 긍휼히 여기신다고 그랬잖아요. A라는 사람은 긍휼히 여기면 내가 간절히 기도해주고 말은 못해도 네, 소리 없이 말을 기도해주고 기도해주고 하는데 그 사람이 변화되는 것을 바라봤을 때 그 기도의 상급이 누구 거라고? 내 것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그러죠. 어떤 심판? 네가 다른 사람들은 다 A라는 사람들이 비판하고 어떻게 했지만 너는 그 A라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용서의 사랑과 십자가 보혈의 그 사랑을 가지고 네가 그렇게 기도해 줬느냐? 내가 너의 기도를 듣고 내가 그를 돕는 자를 보냈느니라. 하나님, 여러분이 언젠가는 그런 음성을 들을 것입니다. 구하라, 찾으라. 내가 필요한 건 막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누구에게? 우리 기도는 무기를 준 거 누가? 연약한 자를, 불쌍한 자를, 아직도 제 길을 갖지 못한 자를 뭘 사랑으로 기도해달라고 기도의 무기를 주셨다 이런 말이에요. 그 아버지가 누구? 아버지, 아버지. 누가?
저들은 뭐라고 말해요? 할아버지 귀신, 장군 귀신, 뭐 맥아더 장군 귀신 들었다고 다 그렇게 말하죠. 우리의 신은 누구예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라니까요. 오늘 본문 말씀 제가 오늘 터치는 다음에 터치하겠지만 아버지, 아버지도 내 육신하고 좋은 걸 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그렇게 우리가 기도의 무기를 그렇게 사용해 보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비판한 대신에 비판을 싫어하면 받기 싫어하면 비판하지 말라고. 비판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심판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가 뒷담화하다가 그 없는 사람을 향해서 우리가 약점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가 해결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눈으로 보이지만 우리가 지적하고 정죄하기보다는 끊임없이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끊임없이 그 자매와 그 형제를 그 부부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면서까지도 그 비난하고 조롱하는 그들 향하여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바로 우리 기독교의 사랑은, 우리 예수님의 사랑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 미워하는 대신에 그 사람을 기도해주고 또한 정죄하는 대신에 아버지 간절하게 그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강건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 되도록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이 시대의 소명인 줄로 압니다. 이 시간 참석한 우리 모두에게 이러한 축복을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돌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